천구백팔십팔 년 서울 하계올림픽 이후에 삼십 년 만에 열린 평창 동계올림픽이 지난 이월에 성공리에 마무리가 됐는데요. 파이브지 기술로 화려하게 연출된 평창올림픽 개막 행사는 다양한 한문화 코드가 세계인에게 전해진 축제이기도 했습니다.
And as the bell rings here in the stadium, bells ring all the way around Korea, ringing for peace and connecting everyone to begin the festival.
평창 동계올림픽 개막식에서 볼 수 있었던 한문화 코드들에 대한 분석기사 만나보겠습니다. 네, 편집장님, 저는 그 개막 영상을 보면서 그 여운이 아직 남아있어서 그 뒤로 몇 개 동영상을 더 찾아볼 정도로 저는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어떻게 보셨어요?
네, 저도 이제 그 몰입해서 시청을 했었는데요. 이번 그 평창올림픽 개막식은 한국 문화의 모든 것을 다 보여줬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네. 그 처음에 시작을 다섯 명의 아이들과 흰 호랑이가 나와서 모험을 떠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 한국의 유명한 가수들이 나와서 존 레논의 이매진을 함께 부르는 그 장면이 저는 굉장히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네, 그랬죠. 그 존 레논의 그 Imagine 그 가사는 끝부분에 보시면 이제 모두가 다 하나가 되자 이제 이렇게 끝나는데요.
네.
바로 이제 그런 메시지를 핵심에 담고 있는 것이죠. 공연 과정을 보면은요, 오행을 뜻하는 그 다섯 어린이, 그리고 이제 생장염장 그 만물의 그 순환 법칙을 의미하는 사신도, 그리고 단군 신화를 기반으로 한 그 백호 수호랑, 그리고 이제 그 곰이죠, 반달곰, 반달이, 그리고 태고의 빛과 천지인, 결국은 이제 천부적, 천부경 얘기거든요.
네.
뭐 아리랑 얘기 나오죠, 뭐 도깨비 난장 얘기 나오죠, 치우천왕 얘기 나오죠, 또 이제 뭐 쥐불놀이까지. 이런 장면들이 전부 다 이제 우리 그 고유한 우리 한민족의 원형 문화에 대한 그런 많은 메시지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주 그 재밌으면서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들이, 그런 해석들이 이번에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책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이번 그 오월호에서는 이제 이러한 기사 외에도 대마도에 살아있는 환단고기의 숨결이라고 하는 그런 역사 테마 기사가 있고요. 또 희귀성씨 기사로 곽씨가 있습니다.
네.
인라인 스케이트 그 곽체희 선수 아시죠?
네, 네, 네.
예, 그 곽씨. 그리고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행복의 근원처 가족이라고 하는 그런 도전 산책 기사도 실려 있습니다.